자, 반갑습니다. 오늘 할 건 크링 투 엠에스 팬츠. 소재는 폴리아미드와 폴리우레탄이 쓰였고요. 어, 이 팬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말씀을 드려야 될 게 그 룬닥스 해외 사이트에서 이 제품이 올라오진 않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한국에만 제품이 발매가 된 제품이고, 일단은 제품 자체가 한국에 들어온 거는 검정색만 이렇게 들어왔고요. 아, 가격을 말을 안 했네요. 가격이 사십일만 원 더 비싸고, 어, 크링 투 엠에스 팬츠 이제 숏 맞네. 모델명에 내가 숏을 밑에 있어서 빼먹었구나. 이 숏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어, 이제 레귤러 버전이 기본적인 모델, 그러니까 제품, 제품의 보통의 표준적인 모델로 나오고, 그것보다 좀 이제 여기 기장, 여기에 보이는 요런 기장, 기장이 짧게 나오는 버전을 숏 버전이라고 하죠. 레귤러 버전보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거는 좀 히스토리가 있더라고요. 일단 한 가지를 먼저 확실하게 말하고 지나가야 될 게, 홈페이지 상에는 봄, 가을, 겨울이라고 돼 있는데, 이 제품 자체를 딱 봤을 때 실제로 보고 평가를 내려서 어느 정도 생각이 드는 거는, 어, 추운 날 동계용으로 쓰기에 적합한 제품이지, 이 제품을 봄하고 가을, 가을에 입기에는 제품 자체에 여기 지금 안에 보이는 이런 형태의 약간의 이제 기모들의 형태들의 이런 질감들이, 아, 가을 날씨하고 봄 가을 날씨에 입기엔 너무 덥다. 거기에 추가를 해서 제품이 나온 것도, 어, 검정색밖에 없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전신인 제품이 딥마라는 이름의 제품이었다고 해요. 어, 저희 그 대표님한테, 이 제품을 수입하신 대표님한테 이야기 들었던 거고, 무엇보다도 그 두 번째로 이제 이거 같은 경우가 크링 투라는 이름으로 나오게 된 게, 첫 번째 크링 원에 대해서 사이즈 이슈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시아 분들, 뭐 우리는 한국 분들이겠죠. 그래서 이 그 이제 팀버, 여기 룬닥스의 제품을 수입하는 팀버에서 어, 사이즈를 좀 한국 사람들에 맞게 만들어 달라 해서 크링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할 수 없으니 이제 새 제품을 만들고 크링 투라는 이름 제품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품을, 그래서 제품을 실제 그 피팅해 보시는 분을 봤을 때 이 S 사이즈가 마켓 팬츠 숏 사십육 사이즈랑 거의 동일하더라고요. 피팅도 그렇고, 어, 입었을 때 실루엣 자체도 그렇고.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마케 팬츠가 가을, 봄, 가을, 뭐 그리고 초겨울까지 입기 위해서 나왔다면 이거 같은 경우 아예 동계용으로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아예 다른 제품 컨셉으로 가야 됐기 때문에 제품이 아예 아예 다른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크링 투란 이름으로 어, 완전 새롭게 나온 거고, 뭐 전신이 뒷마긴 했지만 뒷마를 그대로 또 변형해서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품의 전체적인 질감은 제품 전체에 탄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졌을 때 말랑말랑 부드럽고 그런 부분들이 느껴지고, 두께감도 일반적인 팬츠에 비해서는 뭐 아주 두꺼운 건 아닌데 요런 이제 포켓 부분이 확실히 상당히 더 두꺼, 두꺼운 느낌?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쪽에 이제 질감에 대해서는 여기 이제 길무 말 그대로 이제 따뜻한 걸 유지시켜주고 체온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요런 이렇게 털로 보슬보슬한 공기층을 잡아, 따뜻한 공기층을 잡아줄 수 있는 소재로 만들어서 이런 부분들의 소재가 확실히 어, 봄과 가을에 입기에는 더운 그거랑 확실히 말해주고 있어요. 이유가 봄과 가을에 입기에는 해가 뜨는 순간 이 제품은 더워요. 왜냐면 기온이 일단은 영상에 있다는 가정하에 제품을 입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 제품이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게 만지면서 느껴지는 게 이 허리 부분의 이 부분이 되게 두툼하게 느껴지네요. 음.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거 인상은 일단은 딱 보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이거는 동계용 제품이다. 누가 봐도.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 특징 중에 하나가 어, 이 실루엣 자체는 어차피 마케랑 똑같다고 이야기했으니까 사이즈에 대한 거는 마케 팬츠, 어, 마케 팬츠 숏 버전을 생각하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스몰이 사십육이니까 뭐 미디움이 사십팔, 라지가 오십, 그리고 엑스라지가 오십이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음, 그래서 기존에 아마 그 뭐냐 마케, 그러니까 레귤러? 그냥 마케를 입으시는 분들은 아마 사이즈에 대해서 제품을 못 사지 않을까. 왜냐 이번에 들어온 것들에 대해서는 크링이 없고 크링 투 팬츠 숏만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게 좀 불만족스러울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다리를 좀 비교해 보자면 이 안쪽에 일단은 ventilation이 없어요. 마케 팬츠하고 비슷하게 그렇다고 했지만 이유가 어, 이 목적이 너무나도 확실하죠. 왜냐, ventilation은 뭐다? 열 손실이다. 이 팬츠는 사용자를 따뜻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다라는 걸 딱딱 팍팍 느끼게 해주는 거. 그리고 무릎 부분으로 질감을 내려오다가 확실히 무릎 부분에 내려오는 순간부터 여기서부터는 질감이 확 달라집니다. 훨씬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 그래서 그걸 뒤집어 까서 이렇게 보면 이 안쪽에 seam sealing이 돼 있는 이 소재, 그리고 무엇보다도 방풍, 방수에 대해서 바로 그걸 막아줄 듯한 그 부분이고, 여기 이제 여기에 이제 포인트로 준 게 무릎 부분에 이 소재가 맨살에 닿았을 때 미끈미끈하고 요렇기 때문에 질감이 부드럽지 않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거, 요것도 기본 소재 요걸 써가지고 맨살에 닿았을 때 따뜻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부분을 고려했네요. 무엇보다도 마케, 그러니까 이런 팬츠부터, 어, 룬닥스 디테일이 항상 보이는 부분에 대한 것들은 이런 메쉬 부분에 대한 사용자가 이제 어디 뭐지 ventilation 했을 때 맨살이 보이지 않는 그런 디테일을 신경 써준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요. 뭐 나이 먹은 꼰대라서 그런 건 아니지만 맨살을 그냥 보인다는 게, 어, 조금 부끄럽다고나 할까. 그리고 여기 부분, 부분에는, 어, 후크, 플라스틱으로 된 후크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고리끈, 이것도 참 디테일해서 이런 건 마음에 들어요. 고리끈이 길어져서 그 뭐냐, 걸리적거릴 수 있는데 그 부분을 고리끈을 걸 수 있는 요 줄, 줄이라고, 아니, 그 터널, 천 터널을 만들어서 위에 해놓고 고리끈이 뭐 너덜너덜해서 걸리지 않게. 그래서 요렇게 받고, 요렇게 본 상태에서 옆에 지퍼 같은 경우도 똑같이 열면 이제 스패치가 필요 없을 여기 골아서 고정시킬 수 있고, 디자인과 소재에 대한 그런 것들. 그래서 뭐 다시 한번 생각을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러니까 눈이 내리는 겨울에 만들어지게 설계된 게 백 퍼센트 분명합니다. 아, 그리고 안쪽에도 이제, 이제 스키 날이라든 신발에 대해서 이게 팬츠에 부딪혀가지고 그 소재가 마모가 될 걸 고려해서 한 번 더 두터운 소재로 이렇게 외부만, 안쪽에는 그대로 이제 방풍과 방수할 소재를 해주고 바깥쪽에 이걸 해서 이제 마감의 내구성을 높인 이런 형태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혹시라도 크링 투 팬츠를 구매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거는 무조건 눈 내리는 동계용이다. 그래서, 어, 그걸 위해서라면, 그때를 내가 가기 위해서라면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 봄과 가을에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없는 제품이라는 거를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